뭐? 훌륭한 결정이야. 뭐?
마누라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훌륭한 결정이야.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무선 교신기 가동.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자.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래, 알겠다.
통신 개시.
그렇게 하죠.
같은 생각.
수신 완료.
부름에 응하리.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군.
마누라 본부.
기타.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내가 한가해 보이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대응하리.
뭐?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 생각은 길다.
시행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시간이 됐군.
통신 개시.
그래, 알겠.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시간이 됐군.
수신 완료. 확인 완료.
그래, 알겠. 응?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마누라 본부.
그렇게 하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확인 완료.
그래, 알겠.
마누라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이 돼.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뭐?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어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동.
결정을 내리게. 한번 해보지.
시스템 작동 중.
그래, 알겠네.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마누라 본부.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시스템 작동 중.
그래, 알겠네. 뭐?
마누라 본부.
응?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뭐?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뭐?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뭐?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응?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뭐?
시스템 작동 중.
뭐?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응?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이 됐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한번 해보지. 시간이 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뭐?
확인했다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무선 교신기 가동.
한번 해보지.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응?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시간이 돼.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뭐? 응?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응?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이 됐군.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뭐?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응?
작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그래, 알겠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응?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 알겠네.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 한번 해보자. 훌륭한 결정이야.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어서 결정을 해보자.
목표 위치는
훌륭한 결정이야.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네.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래, 알겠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있습니다.
그래, 알겠네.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리시죠.
훌륭한 결정이야.
통신 개시.
그래, 알겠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무선 교신기 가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그래, 알겠네.
수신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뭐?
통신 개시.
뭐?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뭐? 뭐?
마누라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목표 확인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네.
시스템 작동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마누라 본부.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이야.
마누라 본부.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뭐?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그래, 알겠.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뭐?
듣고 있습니다.
뭐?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뭐?
시스템 작동 중.
훌륭한 결정이야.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뭐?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뭐? 그래, 알겠네. 한번 해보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작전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한번 해보지.
마누라 본부.
응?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뭐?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마누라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드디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완료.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통신 개시.
응?
마누라 본부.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수신 완료.
한번 해보지.
수신 완료.
응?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그래, 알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훌륭한 결정이야.
사라진다.
한번 해보지.
통신 개시.
응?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네.
마누라 본부.
시간이 돼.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그래, 알겠. 어서 결정을 내리게. 그래, 알겠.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해보지. 뭐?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번 해보지. 뭐? 훌륭한 결정이야.
시스템 작동 중.
시간이 됐군.
시스템 작동 중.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뭐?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시간이 됐군.
통신 개시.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훌륭한 결정이야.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통신 개시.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수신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았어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 완료.
한번 해보지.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그래, 알겠.
무선 교신기 가동.
그래, 알겠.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훌륭한 결정이야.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통신 개시.
그래, 알겠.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훌륭한 결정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누라 본부.
아주 잘 들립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한번 해보지.
목표 확인 완료.
그래, 알겠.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통신 개시.
뭐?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뭐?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응? 그래, 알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돼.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 그래, 알겠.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마누라 본부.
훌륭한 결정이야.
아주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안전띠 꽉 매고 친구들.
목표 확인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누라 본부.
한번 해보지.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한번 해보지.
확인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